자, 최근에 그 커뮤니티에서 축구와 야구 팬들의 이게 뭐 너가 좋냐, 너네 왜 그러냐, 세금 리그 아니냐, 너넨 스포츠가 맞냐, 뭐 이런 싸움들이 있어요. 그것에 대해서 한번 제 의견과 팩트를 한번 정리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프로야구는 팔십이 년도 엠비씨, 삼미, 삼성, 오비, 해태, 롯데 이렇게 출범하고 K리그는 팔십삼 년도 할렐루야, 유공대우, 포항국민 이렇게 창설했습니다. 팬은 존재했지만 그 서포터즈는 없었던 그런 시기였죠. 근데 이제 현 장지현 해설위원의 그 옛날에 스무 살 때 시절에 이제 K리그 수원 삼성의 그 사이버 윙스 피씨통신 출신이시거든요. 구십오 년 당시에 그 체계화가 없던 시기에 그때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셨는데, 처음에는 세리에 그 A의 그 청백적 색깔이 있는 삼프도리아를 수입하려고, 응원 문화를 수입하려고 했었는데, 이제 열정의 대륙 남미에서 이제 응원 문화를 수, 수입하게 된 거죠, 수원 삼성이. 그래서 이제 보카 주니어스, 리버 플레이트, 뭐, 뭐 추가로 말씀드리면 리버 플레이트는 뭐 우라와랑 클럽 월드컵에서 응원 대결을 한 적이 있어요. 근데 뭐 그 우라와처럼 우리도 수원 삼성이 그렇게 세계적인 클럽 월드컵 가서 응원을 이기는 그림을 한번 보고 싶습니다. 뭐 이건 사견이고요. 그래서 수원 삼성 남미 그, 그때 구십오 년도 당시 팬들이 남미 축구 문화를 배우러 가가지고 배운 것을 이제 국내에 와서 교육을 했습니다. 그게 현 수원 삼성의 응원 문화를 창 확립시킨 거였고, 그 뒤로 안양, 부천 이렇게 뭐 여러 갈래로 이제 확대가 됩니다. 당시 K리그 서포터들이 각 구단들이 응원가를 합심해서 만든 게 이제 이천이 년 대한민국 월드컵 응원가로 됐고요. 여기서 탄생한 국가권력군 응원가가 이제, 이제 대한민국입니다. 여기서 모티브는 수원 삼성에서 나왔고요. 어, 이건 장지현 해설위원의 내피셜입니다. 사실이고요. 그 뒤로도 이제 프로야구 응원가로 확대되고 전월령이 참여하는 이제 유아티칸 응원도 이제 생겨나게 됩니다. 이제 뇌절해도 이제 상관없고 신나면 장땡 그런 응원가들이 참 많은데요. 이제 뭐 이글스의 경악이는 삐까번쩍 뭐 이런 응원가도 있습니다. 몽덩이 막 흔들면서. 근데 수원 삼성은 역시 그 선구자다운 질적 높은 응원가를 꾸준히 양산시키고 있습니다. 어, 예를 들면 이제 티비 채널마다 가득한 저 먼 곳에 구십 분의 이야기는 전혀 와닿지. 이 구십 분의 티비는 이제 유럽 축구를 나타내는 거고, 이제 우만의 거리 위에 너와 나의 집에서 이제 우만동, 이제 빅버드 우만동을 얘기하는 겁니다. 우리 드라마를 계속 이어나가자 이런 얘기인데, 하여튼 구십오 년도 당시 열정 하나로 남미까지 가서 응원을 배우러 간 대한민국 서포터이자 창시자이신 아버지, 그 바로 수원삼성입니다. 그 이후로 이제 여러 갈래 이제 팬과 서포터즈가 이제 현재까지 이제 야구 축구 문화로 확대되는데, 여태까지 한 내용은 동네 축구형 용만이 채널에 뭐 이 제목 대한민국 붉은 악마, 붉은 악마 응원의 충격적인 비밀 영상을 참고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제가 말하고 싶은 게 이제 지금부터입니다. 국내 최고 인기 스포츠인 야구 팬들, 그 인기를 질투하는 축구 팬. 아, 근데 축구 팬들은 성깔이 있어요. 그래서 최근 이슈가 왜 축구 팬들은 야구를 스포츠로 인정하지 않는 걸까? 또 레저, 그 스포츠가 아니라 레저 또는 뭐 놀이, 뭐 학창 시절 뭐 방학 현장 학습 정도로 취급을 할까? 그 보면은 이제 야구가 이제 스포츠냐 이렇게 하면은 이제 야구 팬들은 축구 세금 아깝다 이런 뭐 이런 방향으로 뭐 흘러가죠. 여기서 제가 말하고자 하고 싶은 거는 이제 세계적인 축구 클럽인 레알 마드리드, 바르셀로나, 맨인, 바이에른 뮌헨 뭐 이렇게 보고 있는데요. 이게 삼 대장인데 이게 어마어마한 중계권과 판매 수익을 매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축구로 된 수익이 이제 지역과 국가 경제까지 이제 엄청나게 이제 확대를 시키는 거죠. 그게 조금 그렇게 하면은 축구 클럽이 만약에 이렇게 국가 경제까지 이득을 취하면은 세금 리그 말 뭐 나오지도 않겠죠. 예. 그래서 그게 뭐 궁극적인 목표라고 칩시다. 그 그래서 그 발걸음을 위해 역시나 이제 K리그의 선구자인, 아니죠, K리그 선구자가 아니라 대한민국 스포츠 문화의 선구자 수원삼성이 이제 K리그 활성화 위해 이 부 리그로 떨어졌지만 매번 원정석 매진을 기록합니다. 육천석이던 뭐. 그리고 십칠 시즌에 이제 매일우유가 이제 스폰서로 들어왔어요. 그래서 제발 자발적으로 수원 팬들이 이제 재수매라고 제발 수원 팬이면 매일우유를 마십시다 라는 그런 운동까지 했어요. 사실입니다. 놀랍죠? 야구 팬들로서는 이제 상상할 수 없는 그런 그림인데, 그리고 여러 이제 이십사 년도 푸마 유니폼 판매 수익이 엄청나게 올랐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매년 유니폼 판매 수익도 이제 K리그에서는 압도적이고, 여튼 그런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데요. 뭐 야구랑 축구랑 이렇게 싸우기 전에 이제 팩트를 집어상, 짚으면은 이제 축구는 이제 세금으로 운영되잖아. 이 세금 아깝다 이런 소리가 나오는데, 먼저 우리나라는 그래도 스포츠 문화에 돈을 쓸 수 있는 기업의 자본이 들어갈 수 있는 뭐 잘 사는 국가입니다. 뭐 세계 경제력 십 위권. 그 스포츠 문화에 돈을 잘 쓰는데, 이제 한국 기업들이 이제 스포츠 문화에 이제 매년 사천억을 쓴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그 중에 삼천오백억이 야구에 자본이 들어갈걸요. 오백억 원이 축구라고 치면은 야구의 인기 비결이 왜 이렇게 좋냐? 그러면 이제 그 원인에 대해서 한번 부-, 분석해 봅시다. 원래부터 뭐 팔십 년도, 천구백팔십 년 창단하기 전부터 뭐 고교 야구 뭐, 뭐 그 전까지 가가지고 일제강점기 때 뭐, 그 뭐 삼, 와이엠씨에이까지 뭐 그렇게 볼 수가 있는데, 야구의 인기 비결이 급상승하게 된 시기가 이제 공육, 공구 더블유비씨입니다. 이때 저도 에스케이 와이번스에 입문하게 됐어요. 그때 박경완, 김광현, 뭐 정대현, 공팔 베이징 올림픽, 공팔 베이징 올림픽이 진짜 죽였어요. 하여튼 그때로 이제 현재까지 상승 가도록 왔는데, 그 놀랍게도 십삼 년도 이후부터 이제 이십사 년도까지 모든 국제대회가 폭망했습니다. 이제 상대팀은 뭐 유럽팀, 뭐 원래 직업이 교사, 소방관, 핸드폰 판매원 이런 팀을 꾸린 뭐 호주 대표팀, 뭐 체코 대표팀, 뭐 그런 팀 상대로 졌어요. 네, 놀랍게도 이거는 사실입니다. 진짜 엄청난 창피한 일인데, 그 놀랍게도 사람들이 잘 몰라요. 하여튼 아마추어 선수들에게도 패배하고, 이제 국내 선수들은 이제 연봉이 이제 백억 원, 백억 원을 이제 호가를 합니다. 에프에이 백억을 이제 호가합니다. 그 선수들 상대로 이제 교사, 소방관, 핸드폰 판매원들이 이긴 거예요. 놀랍지만 이거 사실입니다.
하지만 여전히 이게 매년 이제 누적 관객 수를 그 경신하면서 여전한 인기가 있어요. 결국 여기서 도출되는 결론이 뭐냐면 야구의 인기는 야구의 수준과 절대 연결되지 않는다. 이거를 볼 수 있습니다. 그때 이천십 년도 이천십 개 구단이 창설될 때 삼성 이재용이 유일하게 반대했어요. 왜냐? 기반에 비해 구단이 창설되면은 국제대회 성적이 하락할 것. 그 명백하게 예측을 했죠. 이에 반해 축구는 국제대회 성적이 부진할 때마다 이제 강도 높은 비판을 해요. 국회 뭐 감독 선임 뭐 그런 것까지 가고 국회 청문회까지 갑니다. 아주. 근데 야구는 이제 야구 문화가 왜 인기가 많냐? 야구 문화는 마케팅 그리고 뇌에서 나오는 도박성 강한 도파민입니다. 예를 들면은 이제 구 회 말 투아웃 마무리 투수가 이제 우리나라 수준으로서는 백사십 대 직구를 던져요. 이제 미국, 일본으로 치면 이제 아리랑 볼이죠. 백사십 대 직구, 이것도 높게 말한 겁니다. 백사십 대 직구를 던지면은 신입 선수들, 갓 올라온 신입 타자들이 그냥 직구 타이밍에 눈 감고 휘둘러요. 눈 감고 휘둘러도 담장 넘어갑니다. 그러면 구 회 말 투아웃에 이제 경기가 바뀌는 거죠. 거기서 나오는 거를 이제 도박성 강한 도파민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게 여섯 경기 중에 일주일에 여섯 경기라 하는데 한 경기만 그렇게 나와도 이제 그게 뇌에서 이제 기억이 돼요. 그래서 저도 이제 그 감정을 느끼고 정말 에스케이 와이번스를 많이 좋아했었습니다. 그 야구의 문제는 이제 국제대회 성적 하락에 원인 분석을 하질 않아요. 잘 안 함이 아니라 절대 안 해요. 예. 잠깐 질책하지만 이제 본인이 좋아하는 뭐 양현종이라든가 뭐, 뭐 백억짜리 뭐 고연병, 고연봉 선수에 대한 포용이 그냥 바로 나와버립니다. 국제대회에서 케이비오 선수들이 못해도 비판하지 않는다. 이거는 맞지 않습니까, 야구팬 여러분? 그리고 결과 이제 미국 트리플 에이에서도 이제 살아남지 못하는 내셔널리그 선수들, 이제 뭐, 어, 예를 들면 이제 한화의, 한화의 와이스 같은 선수들, 한국에서 개과천선합니다. 그 결과 너도 나도 돈 줄인 수만 케이비오의 수많은 외인들이 이제 케이비오에 매년 이메일을 보내요. 아, 케이비오 써달라고, 나 좀 써달라고, 미국에서 나는 실패했다고, 야구 인생. 그 결과 이제 물론 이제 케이비오에서 잘 돼가지고 메릴 켈리라든가 이제 있어요. 다시 미국 가서 성장하는 선수들도 있는데 대개, 대개는 뭐 이런 방향이 맞다고 그 설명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뭐 이거에 대해서 반박 못 하시죠, 야구 팬들? 네, 하여튼 그렇다면 야구는 세계인의 축제로 볼 수 있을까요? 그건 아니라고 봅니다. 그 검색해봐도 에프원, 소프트볼, 크라켓, 테니스에 밀린 철저한 세계적인 비인기 스포츠예요. 오직 미국, 일본, 한국, 대만에서의 스포츠입니다. 그래서 일제강점기 시절에 들어온 야구가 만약에 없었다면 천구백팔십 군사정권을 무마시키기 위한 도구 수단이 아니었다면 야구가 전 세계인들처럼 우리나라에, 우리나라도 비인기 종목이었다라고 가정을 한번 해봅시다. 가정을 한번 해봐요. 모든 역사는 함께 가정을 한번 해보시다, 해보시죠. 이제 편견 없이. 그럼 현재 대한민국의 걸출한 기업, 뭐 한화, 두산, 엘지, 기아 이런 기업 자본들이 전 세계의 다른 어느 나라처럼 축구에 투입되었다면, 뭐 유럽이든가 뭐 아시아, 아프리카 뭐 축구에 투입됐다면 뭐 축구가 세금 리그 소리를 들을 일은 적어졌을 거예요. 그건 맞죠? 그러면은 세금의 자본도 기업의 자본도 어차피 국민의 소중한 노동에서 나오는 것이기도 하는데요. 하지만 여기서 제가 반전이 있습니다. 저는 세금이 스포츠에 쓰이는 것을 절대 반대합니다. 어, 옆방에 원숭이가 사나? 왜 그러냐면 이제 그 수원 삼성이란 그 제이리그나 아시아 축구 팬들 사이에서 강한 거대 팬덤이 있는 도시 수원 삼성인 게 수원에 있습니다. 현재. 근데 이재준 수원시장, 저 업적 달성을 위한 도구로 수원에프씨를 창단해가지고 수원에프씨 매년 백육십억, 대한민국 최고로 들어갑니다. 현재 상황이 그래요. 그 밖에 인천 백억, 성남 육십억 등 이렇게 들어갑니다. 왜? 왜 들어갈까요, 세금이? 오직 자신의 정치 업적을 위한 도구이기 때문입니다. 이게 괜히 욕심이에요, 매년. 저는 이게 왜 이슈화가 안 되는지 항상 그 분노를 가지고 살아가는데, 그러면 수원에프씨도 수원삼성처럼 인기가 있나요? 절대 아닙니다. 홈 평균 이천 명, 원정 평균 이십오 명, 이십오 명이라는 뜻은 뭐냐면 원 선수단의 가족들도 귀찮아서 안 오는 정도의 수준입니다. 이게 보통 여건이 되면은 선수단 뭐 코칭 스태프들의 가족들이 오기 마련이죠. 근데 그마저도 이제 인기가 없으니까 뭐 포기했어요. 수원삼성 평균, 수원삼성은 평균 만 이천 명에 원정 평균 삼천삼백 명인데 좌석수가 부족해서 삼천삼백 명입니다. 그래서 안산, 아산 원정의 좌석수는 육천 석이 모조리 채웁니다. 이게 세금이 스포츠에 쓰이는 것을 저는 무조건 반대합니다. 기업이 스포츠에 쓰이지만 그것이 국제대회 성적 하락과 선수들의 사건 사고 태도에 영향을 가면 그것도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기업의 자본이 수원 삼성처럼 팬덤들이 나서서 마케팅을 하는 그런 데 쓰여야 되는 게 맞고, K리그 발전을 위해 원정을 매번 수천 명이 가는 팀에 쓰이는 게, 기업의 자본이 거기에 쓰이는 게 저는 맞다고 봅니다. 그거에 반대대하, 반대하는 사람이 있을까요? 하여튼 그 토대로 성장하는 기업 구단이, 축구 기업 구단이 수원 삼성을 특정하는 게 아닙니다. 지금은 전 세계적인 구단 레바 민처럼 성장하고 세계적인 팬들을 양성하는 것, 그것이 이제 거기서 자생하고 국가 경제 기반의 활성화를 준다. 저는 이것이 스포츠 구단의 바람직한 모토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모델이 돼야 되고요. 근데 야구는 전 세적, 전 세계적인 스포츠가 절대 될 수가 없어요. 미국과 일본이 이제 매번 더블유비씨, 더블유비에스, 더블유비에스씨인가 하여튼 프리미어십이, 월드 베이스볼 클래식 뭐 자주 엽니다. 국제대회 활성화를 위해 뭐 올림픽에서도 넣으려고 꾸준히 노력을 하고. 근데 한계가 있어요. 근데 그 왜 한계가 있냐? 축구는 공 하나만 있으면 돼요. 흙밭, 논밭, 우리 아버지 세대들은 돼지 오줌보를 차고 놀았습니다. 어렸을 적에. 축구공 하나가 없어가지고. 근데 돼지 오줌보가 돼지 방광이죠. 맞나? 그게 공의 역할을 했던 거예요. 그 축구공을 갈망하니까 돼지 오줌보를 차고 다녔다는 거죠. 그래서 축구는 공 하나만 있어도 가능합니다. 근데 야구는 필요한 게 많아요. 구장도 필요하고 배트도 필요하고 뭐 글러브도 필요하고 헬멧도 필요하고. 거기서 오는 인기 요인은 그 인류가 영생하는 그 앞으로 인류 인생에서 계속 될 겁니다. 뭐 어쩔 수 없어요. 예. 못, 그, 못 사는 국가도 할 수 있는 게 축구고, 못 사는 국가가 할 수 없는 게 야구입니다. 근데 지구, 전 세계 지구는 못 사는 국가가 훨씬 많아요. 예. 피파 회원 수가 유엔보다 훨씬 많습니다. 거기서 끝난 거죠. 그래서 야구팀이 레바민처럼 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축구팀은 가능합니다. 근데 아시아 팀들이 힘들다? 아, 저는 앞으로 그렇게 안 봐요. 아까 말했듯이 우라레즈는 클럽 월드컵에 나가서 자신들의 팀을 알리려고 지구 반대편으로 오천 명이 날아갔습니다. 일본에서. 사이타마에서. 그래서 리버 플레이트, 아까 말했죠. 남미의 최고 인기팀 두 팀 중에 하나인 리버 플레이트를 상대로 미국에서 응원 이겼어요. 예. 음, 십만 관중이에요. 이 리버 플레이트는. 미국에서 응원으로 이겨버립니다. 이제 그 신념이 이제 가능한 게, 하여튼 그 응원으로 발려버리기 때문에 전 그 유튜브 조회수도 엄청 많고요. 전 세계 축구 팬들이 아, 여기는 유럽, 남미 아니다. 축구 변방, 아, 축구의 중심이 되는 유럽과 남미가 아니라 일본이다. 동아시아의 팀이다. 우라레즈를 그렇게 소개하면서 그때 클럽 월드컵 당시에 그 영상이 엄청 조회수가 너무 전 세계적으로. 또 이렇게 하나 둘씩 마케팅이 되면서 전 세계적인 그 스포츠가 되는 거예요. 이번에 이정효 감독도 그 지금은 케이투에 있는 수원 삼성을 아챔을 넘어서 클럽 월드컵까지 대-, 나가게 해가지고 삼성을 알리겠다라는 포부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다 연결이 됩니다. 그런 생각들과 이제 제 생각들이.
지금 온, 그 지금 현재로서는 그 신념이 가능한 구단이 이제 대한민국 현재로서는 이제 수원삼성. 전 수원삼성이 잘 나가는 걸 원하긴 하지만 다른 축구팀들도 이렇게 나와가지고 한국 축구를 이제 알려줬으면 좋겠어요. 뭐 응원을 잘하면 응원을 잘한다. 뭐 연고 이전을 했지만 뭐 우리가 이렇게 성장을 했다. 뭐 에프씨 서울처럼 뭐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K리그 축구팀이 전 세계에서 알려졌으면 좋겠습니다. 여튼 클럽 월드컵의 규모와 인기는 매, 매년 이제 상승할 겁니다. 네. 여기서 끝났나? 그래서 결론은 야구 축구팬 싸우지 말자. 사이좋게 지내자. 너희들끼리 주장하는 그 면모에는 허점이 있다. 축구를 좋아하는 사람들은 야구를, 아, 옆방 진짜 시끄럽네. 야, 노래 부르지 마라!